이십 년 동안 정말 한눈 팔지 않고 최선을 다해왔는데 어, 우리가 이룬 어떤 삶의 에, 그 변화가 요 정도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에 에, 좀 어, 가슴 아팠고, 왜 누구 편을 들어야 됩니까, 제가? 저는 국민 편입니다. 이재명 후보는 어, 노골적으로 진보를 공격하고 어, 개혁을 외면하고 또 뭐 좌파니 뭐니 색깔론을 동원하지 않습니까?
주술에 씌인 듯 무슨 마법에 걸린 듯이 정권 교체만 되면 다 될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상대방 떨어뜨리기 위해서 마음에 안 들고 무능한 후보를 뽑아서 그 사람이 당선되면 그 다음에 대한민국 어떻게 됩니까? 일 년만 지나고 나면 내가 그 사람 뽑은 손가락 자르고 싶다고 또 그럴 겁니다.